오늘 본문 칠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낙심하거나 슬픔을 당한 사람을 위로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그 위로라는 게 항상 잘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위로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항상 그 위로를 받는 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위로를 해도 위로를 받는 사람이 위로가 되지 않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어, 큰, 슬, 큰 슬픔을 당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 어떤 말로 위로를 해도 위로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떨 때 위로가 잘 될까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떨 때 위로가 가장 잘 되냐 하면은 동일한 어려움을 당한 사람에게 받는 위로 가장 큰 위로일 것입니다. 내가 겪었던 슬픔, 그 슬픔을 아는 사람이 하는 위로야말로 어, 가장 진정한 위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다 알아. 나도 겪어봤어. 내가 다 알아. 그 슬픔, 그 어려움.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로부터 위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야기는 데살로니가 교인들과 바울이 같은 핍박을 받았다. 그러니까 바울이 받았던 그 핍박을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비슷하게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그들에게 진정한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염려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원치 않게 쫓겨났죠. 원하지 않게 쫓겨났죠. 그래서 바울에게는 항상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걱정, 근심, 염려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바울은. 그래서 아덴에 이르러서 도저히 참지 못하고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를 보낸 이유에 관해서 삼 절, 삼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현대어 성경 버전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의 형제이며 동역자이며 하나님의 전도자인 디모데만이라도 여러분에게 보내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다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지만 그런 상황과 여건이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디모데만이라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가 가서 여러분의 신앙을 북돋아주고 격려하며 어떠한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겁쟁이가 되지 않고 굳게 서도록 도와주게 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보낸 목적에 대해서.
그리고 또 오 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런 이유로 나는 더 이상 불안에 쌓여 있을 수 없어서 여러분의 믿음이 종전과 같이 강하게 나가고 있는지 어떤지를 확인하려고 디모데를 보낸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믿음을 빼앗기지나 않았는지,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수고해 온 것이 수포로 돌아가지나 않았는지 무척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데살로니가 전서를 쓸 때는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디모데가 소식을 가져왔을 때였죠. 그러니까 그 전에 바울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걱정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삼 절과 오 절을 읽었지만 사 절은 어떤 이야기냐면은 이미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바울이 그 성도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가게 되면 당신들도 우리와 같이 환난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이 어떤 환난을 당했었죠? 유대인에 의해서, 자기 동족에 의해서 유대인이 소동을 일으켜서 바울이 쫓겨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그 성경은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환난을 데살로니가인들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바울이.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한 데살로니가의 교인들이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할까봐 전전긍긍했었던 것 같습니다. 원치 않게 떠났기 때문에, 복음을 완전히 다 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이 자라는 것을 자기 눈으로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떠나서도 계속, 계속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걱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디모데를 보낸 것이죠. 디모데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울의 영적 아들이죠. 바울이 자기의 영적 아들이라고 부르잖아요, 디모데를. 그래서 그 디모데를 통해서 그들에게 아직 채워지지 않은 복음을 전하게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디모데를 보낸 이유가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가지고 온 후에 이 편지를 쓴 거죠. 디모데가 어떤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까? 디모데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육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기쁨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한 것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그러니까 내용은 이런 거예요. 어, 믿음, 그들의 믿음과 또 사랑, 그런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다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인, 그러니까 바울의 관점에서 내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당신들도 나를 그리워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런 거죠. 이게 이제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로, 너희에게로부터 와서라고 번역을 하고 있는데, 현대어 성경에서는 이거를 방금 왔다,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방금 왔다. 그러니까 오자마자 바울이 막 편지를 쓴 것처럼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어, 가장 즐거웠던 시간, 군대에서 가장 즐거웠던 시간이 언젠가 기억을 해보면은 편지를 받을 때 그렇게 즐거웠었어요. 그때는.
편지를 받는 시간이, 그러니까 편지라는 게 항상 오는 게 아니잖아요. 군인 때 매일마다 편지가 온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어느 날 편지가 왔다는 소식을 딱 들으면 그게 너무 기쁜 거예요. 이렇게 어떤 그 저녁 시간이 되면은 딱 그 우리 내무반에서 한 사람이 딱 가가지고 딱 편지를 들고 옵니다. 그러면 야, 누구누구 편지 왔다. 그러면 그때부터 막 설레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그렇지 않죠. 지금은 군대에도 핸드폰을 가지고 들어가니까 매일마다 통화를 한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지금은 그런 게 별로 그런 감성이 없겠지만 예전에는 군대가 철저히 단절돼 있었기 때문에 편지가 오면 너무나도 반가웠었어요. 오늘날도 그런데 이천 년 전에 너무나도 그리운 사람의 소식을 듣는다는 것, 정말 어렵고 반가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해서 아, 디모데가 갔다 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때는 차도 없었고요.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그 길을 갔다 와야 되는 거였어요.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디모데가 가지고 온 기쁜 소식을 들은 바울이 자기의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여러분이 주 안에서 굳게 서 있다니 우리가 이제 살 것 같습니다. 야, 이제 살만하다. 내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걱정이 너무나도 많았었는데 이제 살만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얼마나 많이 걱정했었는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 바울은 항상 교회를 사랑하고 항상 교회를 걱정했었습니다. 자기가 개척했었던 교회, 자기가 몸담았던 교회, 또 자기가 있는 교회에 대한 걱정, 그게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고린도후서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걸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해요. 이런 일들을 제쳐놓고라도 나는 매일같이 여러 교회들에 대한 걱정에 짓눌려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제쳐놓고라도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떤 일이냐면은 이 앞에 있는 말씀, 그러니까 이십팔 절 앞에 있는 말씀들이 어떤 류의 말씀들이냐면 나는 몽둥이로 맞기도 했습니다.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뭐 강물, 또 강도, 동족, 이방인, 도시, 광야, 바다, 거짓 형제 위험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자기가 당한 고난들을 쭉 열거를 해요. 뭐 몇 대에 몇 대를 맞고 몇 대에 가만 몇 대를 맞고 이런 이야기를 쭉 하고 나서 하는 얘기가 이런 일들을 제쳐놓고라도, 그러니까 그런 내가 개인적으로 당하는 어려움들보다 더 큰 어려움, 내 마음에 더 큰 근심이 뭐냐? 교회를 향한 걱정. 이게 난 더 괴로웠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바울이 교회를 향한 마음, 교회를 향한 그 바울의 마음이 이와 같았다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교회도 걱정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교회를 사랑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사랑했어요. 왜 그러냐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뭐 어떤 바울이 자기 교회를 개척해서 그 교회가 부흥해서 내가 거기서 더 많은 사례비를 받고 이런 류의 걱정이 아니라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를 섬기는 것이 자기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교회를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통해 영혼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위해서 자기를 부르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교회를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의 좋은 소식을 듣고 이제는 살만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이제 내가 좀 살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요, 자신을 핍박했던 데살로니가로 다시 가기를 원했습니다. 십 절 말씀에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그러니까 바울이 계속 간구했던 내용이 이거예요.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내가 다시 가서 저들의 얼굴을 보고 저들의 부족한 믿음을 채우고 싶습니다. 이걸 계속 간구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디모데가 가져온 소식은 좋은 소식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너희 믿음, 사랑 이런 것들에 대해서 디모데가 좋은 소식을 가져왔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계속 그들의 믿음이 채워지기를 원했습니다. 계속. 그런데 직접 가지 못했죠. 결국 이 이 차 전도여행 때 다시 데살로니가로 돌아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직접 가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바울이 그들을 향해 하나님 앞에 간구한 내용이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이에요. 바울의 간구의 결론은 이것이었어요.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한다. 또 그렇게 되기 위해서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이 바울의 간구를 단계별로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첫 번째는 서로 사랑하고, 그러니까 너희 안에 피차간에 서로 사랑하고, 그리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기를 사랑하게 되었으면 좋겠다. 또 그로 인해서 마음이 굳건하게 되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마음이 굳건하게 되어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었으면 좋겠어. 내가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어. 너희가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 이 모든 것의 시작이 사랑이, 사랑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는 것, 그렇게 되기 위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어떤 권면을 하고 있냐면 사랑하십시오.
사랑해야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해야 흠이 없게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랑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바울이 그랬었던 것처럼 교회를 사랑하고 피차간의 사랑이 넘치게 하는 것, 그것이 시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 피차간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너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데살로니가인들은 박해를 받고 있었어요. 동족으로부터. 근데 그들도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이 굳건하게 되어서, 그러니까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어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경지에 이르게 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런 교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우리 안에 사랑이 넘쳤으면 좋겠어요. 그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위로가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먼저 그게 온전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안에 피차간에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의 사랑이 교회 밖으로 흘러넘쳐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 교인들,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 많은 사람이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일이 넘치게 되기를, 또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장 먼저는 우리의, 우리 개개인이, 개개인이 하나님으로부터 큰 위로를 받고 또 그 큰 사랑을 가지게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인들, 우리 가족들, 우리 이웃들을 사랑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서 그로 인해서 정말 참된 위로를 받고 참된 평안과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